K2 제품 리뷰, 사용 후기와 추천 포인트를 간단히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닥터린 초임계 비타민 K2 D3는 뼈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으로 저온 초임계 추출 공법으로 제조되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. 칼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하며 관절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. 건강한 뼈를 위해 꼭 챙겨보세요. 4위입니다. 아카데미과학 비비탄 에어건 K2는 초등학생에게 적합한 멋진 선물입니다. 디자인도 훌륭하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제품 품질과 배송도 만족스럽습니다. 3위입니다. 닥터스베스트 비타민 K2 MK7는 뼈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효과적인 칼슘 흡수를 지원하고 혈액 응고를 도와줍니다. 식물성 캡슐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어 좋습니다. 2위입니다. Healthy Origins 비타민 K2는 나토에서 추출한 MK7 형태로 흡수율이 높고 심혈관 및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꾸준한 섭취로 건강을 챙기세요. 1위입니다. 나우푸드 MK7 비타민 K2는 뼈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우수한 영양제로 혈액응고와 칼슘 흡수를 지원합니다. 꾸준히 섭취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세요.